안녕하세요, 은희입니다. 아, 이제 퇴근, 오늘 어저께 그 뭐고 야외에 들어와서 이제 퇴근 이제 하려고 합니다. 오늘 또 장박지 가서 또 한잔하고 또 한숨 자야죠. 퇴근하고 반점에 왔습니다. 아침에는 역시 반점이죠. 오늘 잡채밥 하나 시켜서 캠핑장 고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어, 추워라. 어, 추워라. 추워라. 와. 여러분, 이제 장박지에 도착했습니다. 아, 오자마자 바로 이제 난로를 이제 켰고, 어, 이제 아침을 이제 반점 잡채밥을 이제 먹도록 하겠습니다. 아, 추워라. 자, 짠! 아, 이렇게 아침에 이제 퇴근을 딱 하고, 아, 아침밥을 딱 먹으면은, 아, 왜 그렇게 좋은지 모르겠습니다. 음. 짠. 아. 음. 야, 퇴근하고 먹는 이 맛, 음, 좋아. 음. 와, 어제 일을 하면서 아, 어제 일을 하면서 강풍이, 아, 장난 아니더라고요. 바람도 많이 불고. 아, 어제 달달달 떨면서 이제 어제 일했습니다. 아, 근데 여기 또, 여기 또 캠핑장 오니까, 아, 장난 아니네, 바람이. 음, 난로 키니까, 아, 금세 이제 따뜻해지네요. 음, 고파. 음, 짬뽕 국물 이제 한번 먹어주고. 근데 여러분은 교대 근무 하시는 분 중에 뭐 삼 교대나 이 교대나 뭐 하시는 분 중에 가장 선호하는 근무 시간대가 있습니까? 저는 저희 회사가 이제 삼 교대인데 저는 나름 이제 일 교, 일 근, 일 근하고 이 근이 제일 가장 좋은 것 같아요. 삼 근은 왜 남들하고 이제 소주 한 잔 딱 하고 싶어 하려 할 때 출근해야 되는 거. 아, 그리고 제가 또 잠이 많거든요. 아, 삼 교대는 중에 야근이 가장 힘든 것 같습니다. 뭐 어떤 사람들은 뭐 삼 근 뭐 좋아하는 사람도 있는데, 저는 그냥 아침에 일어나는 게 조금 귀찮아서, 귀찮아도 일 근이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 지금 밖에는 지금 바람 많이 불거든요. 지금 여기 뭐 들리는지 모르겠네. 근데 상관하면은 딱 먹을 게 딱 정해져 있어요. 뭐 해장국이나 뭐 이십사 시 이제 반점 여기처럼 반점이나 뭐 콩나물 해장국 뭐 요렇게 포항에는 이제 이렇게 정해져 있어 갖고 선택, 선택할 수 있는 게 한정이 되어 있습니다. 뭐 다른 지역에는 뭐 얼마나 뭐 뭐가 있을지는 모르겠는데 하여튼 포항에는 그래요.
아, 그리고 상근 때 장점이 하나 더 있다면은, 뭐 다른 회사는 어떤지 모르겠는데 상근 때는 좀 장, 장점이 하나 있어요. 뭐가 있냐면은 간부들이 이제 안 돌아다니는 거. 그러면 좀 뭔가가 마음이 좀 편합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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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큰일 났습니다, 형님들. 아, 아침에 이제 밥을 먹고, 어, 잠깐 이제 저기서 잠깐 이제 누웠는데, 아, 그냥 막 잠이 들었네요. 아, 밥도 아직 뭐 다 먹지는 못했는데 좀 아쉽게 됐습니다. 어, 이야기도 다음에 또 더 좋은 이야기로 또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촬영을 하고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이.